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시나요? 포포의 상황에 관해 새로운 사실을 발견해서 연락드렸어요. 시간이 나시면 잠깐 돌아와 주시겠어요? 언제든지 괜찮아요. 검은 해안에서 기다릴게요. 오셨군요. 잘 오셨어요. 당신만을 위한 해안에. 이번에 당신을 부른 건 전에 언급한 포포에 관한 일 때문이에요. 요즘 포포가 배고프다거나 잠이 많은 상태가 잦아지지 않았나요? 역시 지난번에 당신 몸속에서 감지한 이상 주파수는 확실히 포포 때문이었군요. 지금은 주파수의 이상 파동이 더 강해졌어요. 비록 아주 작은 변화이긴 하지만 포포의 주파수가 아주 천천히 약해지고 있어요. 지난번 만났을 때 자신의 주파수가 약해지는 것이 당신한테까지 영향을 미칠까봐 굉장히 걱정하더군요. 저한테 계속해서 해결 방법을 물어봤어요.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 오히려 자신 때문에 위험해져선 안 된다는 포포의 간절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죠. 포포의 주파수 약화에 대해서는 제가 실행 가능한 해결 방안을 찾아냈어요. 하지만 설명드리기 전에 우선 테티스의 아래층 공간 속 기록에 대해 아셔야 할 것 같아요. 당신이 직접 보시는 편이 좋겠네요. 어쩌면 당신의 문제에 대한 답이 될지도 모르고요. 제 손을 잡으세요.
보이나요? 만나서 반가워요. 미래의 나.
이 기록을 검색할 수 있다는 건 이미 검은 해안의 기본 데이터 문제를 찾아내서 해결했고 파수인도 이미 테티스와 연결됐다는 거겠죠. 지금의 당신은 검은 해안에 있는 모든 데이터 자료의 권한을 갖고 있지만 테티스 데이터베이스에 수만 년 동안 쌓인 데이터 속에서도 최고 관리자, 당신에 관한 자료는 없다는 것도 깨달았을 테고요. 제가 저에 관한 데이터, 즉 당신의 과거를 대부분 삭제했어요. 왜냐하면 제 앞에 있는 당신은 제가 스스로 기억을 지운 뒤 처음으로 깨어난 저니까요. 솔라리스, 당신이 들어간 세계이자 당신이 경험하는 세계. 문명의 존속을 갈망하는 땅을 지나 다시 검은 해안으로 돌아오기까지 이 모든 것에 대해 당신도 짐작가는 것이 있겠지만 지금의 제가 대답해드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 기록은 비망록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아니, 제가 저 자신을 위해 내세운 방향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가 이미 깨어났다면 임페라토르를 찾아가세요. 저희가 한 약속이 있거든요. 문명에는 역설이 존재하죠. 모든 것을 알아낸 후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궁금하네요.
포포와 관련된 정보를 찾다가 이 기록을 발견했어요. 테티스의 기본 문제가 복구되기 전에는 숨겨져서 찾을 수가 없었어요.
이 메시지, 내가 나를 위해 내세운 방향이라.
임페라토르는 리나시타 수호신의 이름이에요.
이게 바로 테티스가 제시한 해결 방안이에요. 리나시타 문명을 이끄는 수호신인 임페라토르가 포포의 주파수 약화에 대한 해결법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리나시타는 에코 기술로 유명해서 에코랜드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죠. 포포처럼 오랫동안 실체화해서 존재하는 에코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나시타에 가면 포포의 신원에 관한 정보를 찾을 수 있단 말인데.
그리고 지금이 리나시타로 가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예요. 이걸 가져가세요.
존경하는 협력 파트너에게 리나시타 카니발의 부흥을 맞이하여
이번 카니발의 주요 주최자로서 몬텔리 가문은 진심을 담아 당신을 라군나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저희와 함께 이 성대한 행사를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몬텔리 가문은 당신을 위해 기금을 준비했습니다. 아베라르도 은행에서 언제든지 인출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가문은 어렵게 얻은 우정을 영원히 기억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검은 꽃을 황금빛 저울 위에 올려놓으실 의향이 있다면 몬텔리 가문은 당신을 존귀한 손님이자 영원한 친구로 여길 것입니다. 당신의 방문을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몬텔리 가문 드림.
리나시타 경내의 도시인 라군나 성에서 가장 번영한 가문 중 하나예요. 그들의 상선단과 평소 무역상의 왕래가 있어서 이번에 카니발 초대장을 보내왔어요. 카니발은 리나시타에서 가장 중요하고 성대한 축제예요. 이 기간에는 방문하는 관광객을 위해 라군나 항구도 입항 규제를 완화하거든요.
<laughs> 수호신께 가장 성대한 카니발을 올려라!
맛있는 음식과 좋은 술, 현란한 불꽃놀이와 가면 무도회, 그리고 최고의 에코 공연까지!
<laughs> 부자든 거지든 귀하든 천하든 성대한 축제에 참여하라. 우리의 마음속에서 웃음과 노래가 그치지 않도록 하리라.
네, 단순한 여행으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검은 해안에 있어서 리나시타는 조금 눈여겨볼 만한 곳이에요. 금주의 명식이 부활의 징조를 나타내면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영향을 받는 것이 보통이에요. 하지만 오직 리나시타만 지금까지 명식과 관련된 어떠한 주파수 파동도 관측되지 않았죠. 많은 흑화 집사가 이미 리나시타의 여러 도시를 방문했지만 그들은 검은 해안이 개입하길 바라지 않는 눈치였고요. 그래서 지금으로선 대가문이 초대한 손님의 자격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제가 공간 터널을 열어드릴게요.
한번 공간 터널을 열려면 한꺼번에 계산 능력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검은 해안은 아직 당신이 필요해요.
네, 알겠어요. 그럼 알토에게 연락해서 리나시타로 가는 배를 준비해드릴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전 늘 여기에서 검은 해안을 지키고 있을게요. 당신이 오는 날을 기다리면서.